이천이십오년 사월 이십오일, 사월 이십칠일 이박 삼일 아놀드의 피싱 스토리 중부권 간월호의 일 번 수로에 대를 편성해봅니다. 낚시대 편성 후 첫 캐스팅에 삼십삼 센티미터 월척이 나와주며 좋은 예감이 듭니다. 우리들의 자리입니다. 낮부터 입질이 들어오네요. 빠른 시간 벌써 십여 수나 했네요. 낚시를 하며 빼놓을 수 없는 즐거움 중 하나는 식도락이 아닐까 싶습니다. 모두 건강하십시오. 식사 후에도 입질이 계속 들어오는군요. 나옵니다. 이 밤이 즐겁습니다. 정말 재밌습니다. 아침이 밝았습니다. 입질이 살짝 뜸해지는군요. 이럴 때는 식사 시간입니다. 제 생일이라고 제니님이 사람이 담긴 미역국과 회원님들의 축하 해산물로 생파를 이어나갑니다. 모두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제니님의 맞바람 속에 삼십사 센티미터 붕어를 잡자 수로에 활기를 넣어주는군요. 보영군도 마리수 축하한다. 그녀의 빨간 볼처럼 붉은 노을이 서산을 넘어가고 마지막 날 밤이 찾아오고 화려한 밤에 붕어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간장공장, 월척공장장, 사자 한 마리를 기대했건만 월척만 계속 나옵니다. 그래도 즐겁습니다. 마리수는 육십여 수입니다. 나와줘서 고맙다. 늘 그러하듯 자연으로 돌려보냅니다. 꿈 있는 남자, 꿈이 있는 남자. 아놀드의 조행기는 계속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